예수님을 본받아라는 주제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때때로 그러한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 그런 질문할 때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생활일까? 과연 오늘 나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까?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진지하게 질문해 보십시다. 나의 신앙생활이 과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생활일까? 나는 최선을 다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우리는 그러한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일까요? 일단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그죠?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 없이 신앙생활한다. 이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잖아요. 성경에 보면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앞에 생명과 사망을 두었으니 너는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택하라는 거예요. 예, 정말 생명을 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구원의 확신, 내세에 대한 확신, 이게 없으면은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 정말 헛것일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살아가고 있지만은 분명한 사실은요, 종말의 생명이냐 사망이냐 둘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생명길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사망길로 가는 사람이 있다. 예수님도 말씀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문은 사망의 길이고 좁은 문이 생명의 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게 좋은 것 같아서. 그런데 그것은 사망의 길이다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신다. 성경을 기록한 목적도 사람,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주신 목적도 뭐예요? 바로 구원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구원은 사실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런데 구원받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다 정말 여기 계신 분들은 거의가 다 구원의 확신이 있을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없이는 우리 신앙생활에 발전이 없는 거예요. 신앙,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의 구원을 힘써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거기는 말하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천당 가는 그런 것이기보다는 성화를 말씀할 거예요. 성화. 점점 더 거룩해지는 것. 우리가 구원에 서정하게 되면은요, 처음에 콜링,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부른 사람 어떻게 합니까? Born again 되게 하시죠. 중생하게 하십니다. 중생한 사람은 회개하게 되고요. 회개한 사람은 믿음을 갖게 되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칭의, 의롭다 여기심 받습니다. Justification. 그리고 그 사람은 양자가 되죠. 그리고 성화가 과정을 거쳐서 또 견인, 마지막엔 영화, glorification. 그것은 바로 천당에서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구원을 이룬다면은 성화되는 것이 중요해요. 성화. 구원은 단번에 주는 것이지만은 성화는 천국에 갈 때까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점점 점점 더 이렇게 성숙해가는 모습, 그게 바로 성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성화되어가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예수님을 본받는다. 이게 정말 중요한 말이죠. 그냥 영어로 보면 follow Jesus Christ라고 나오기도 하고 follow the example, follow the example of Christ Jesus. Follow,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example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본받는 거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예. 그 더 쉽게 말하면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을 끼쳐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이것은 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닮아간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만큼 더 귀한 게 어디겠습니까? 우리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몇 가지 나옵니다. 첫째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 일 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 이 담당한다고 하는 말, 예, 영어로 말하면 bear라고 나오죠. bear, B E A R. I bear my burden. 내가 내 짐을 담당한다. 그런 말인데, 예, 삼백삼십칠 장에 보면 어, 무거운 짐을 지고 나 홀로 지고 뭐 견디못해 쓰러질 때, 그런 가사가 나오잖아요. 예, 그게 무거운 짐을 지고 나 혼자 어, 지고 쓰러질 때, 이게 I cannot bear my burdens alone. 나는 나, 나 혼자의 힘으로는 내 burdens, 그 짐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bear, 담당한다. 어깨에 진다, 짊어진다, 어깨에 등에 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약한 자의 그 약점, 그것을 우리가 강한 자가 담당 대신 져야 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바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분이 담당하신 거잖아요. 여기 믿음이 강한 자, 믿음이 약한 자 나오는데 우리가 쉽게 말한다면 믿음이 강한 자가 누굴까? 예수님을 더 많이 닮은 사람이 강한 자인 거고요. 믿음이 약한 사람은 예수님을 좀 덜 닮아가는 사람이 약한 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적에 뭐 성경을 많이 알고 뭐 성경적인 지식이 많고 기도 잘하고 그런 차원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더 우리가 쉽게 말한다면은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가는 사람이 강한 자예요. 믿음이 좋은 자고, 믿음이 약한 자들은 예수님을 덜 닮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약점, 우리의 모든 죄, 이걸 다 그분이 담당하셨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는 우리의 짐을 졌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의 어깨에 짊어지겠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든 인류의 죄악을 다 짊어지시고 죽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모든 인간의 죄를 다 짊어졌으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엄중했겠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걸 다 짊어지신 거 아니겠어요? 바로 그것이 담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웬만한 짐들, 약한 자들의 짐을 대신 지고 묵묵히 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도 그저 묵묵히 용서하면서, 또 우리에게 있는 그 뭐 나 우리를 잘못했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또 용서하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했다라고 나옵니다. 끝까지 사랑했다. 굉장히 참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중간에 변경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사랑 때문에 죽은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사람이요, 사랑 때문에 죽을 수 있는 사람, 대단한 사랑입니다. 성경에도 친구를 위해 죽으면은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했는데 예수님 말씀에, 예, 사랑 때문에 죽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바로 그러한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어떤 여, 여의사가 있었는데요. 이 여의사가 너무나 그 의사 일이 바빠가지고 자기 가정을 제대로 못 돌봤어요. 그래서 이 남편이 밖으로 돌다가 에이즈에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에이즈에 걸릴까? 그래 너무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그냥 그 순간 순간적으로다가는 당장에 이혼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까지 들었는데 마음을 가라앉히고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왜 남편이 밖으로 돌았을까 생각해 보니까 그 책임이 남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야. 자기에게 있는 거야. 자기에게. 내가 남편을 관심을 덜 가지고 제대로 사랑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남편이 밖으로 돌다가 에이즈에 걸렸으니 이게 어, 남편만 탓할 것이 아니고 내 책임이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과 같이 앉아서 진지하게 대화를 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에이즈 걸린 것이 처음에는 너무나 분하고 기가 막히고 그래서 이혼까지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당신만의 책임이 아니고 내 책임이 더 크다. 내가 당신에게 관심을 갖지 못하고 사랑해주지 못해서 당신이 이렇게 에이즈 걸렸는데 당신이 만약에 에이즈 때문에 죽는다면 내가 혼자 살아서 무슨 행복하겠느냐. 우리 과거에 뜨겁게 사랑할 때가 있었는데 나 정말 그렇게 사랑하다 죽고 싶다. 그렇게 다시 뜨거운 사랑을 회복하고 싶다. 그러면서 죽기를 각오하고 정말 그 에이즈 걸린 남편과 뜨거운 사랑을 나누면서 살았어요. 십 년 동안을 거의 별거다시피 그렇게 살았는데 다시금 사랑을 회복하면서요, 남편을 뜨겁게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여러분 그 에이즈가 자기한테 전이돼가지고 같이 에이즈 걸려야 되는, 걸려야 되는데 나았다는 거예요. 그 실화로 나와 있습니다. 어? 뜨거운 사랑 앞에요, 그 에이즈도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항상 상대방에게 전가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했는데 당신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야. 내 책임이다. 내 잘못이다. 그럴 때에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탈선했을 적에 야 이놈아, 내가 너한테 안 해준 게 뭐가 있어? 어? 다 밥 먹여주고 옷 입혀주고 어? 내 용돈 다 주고 다 했는데 왜 나쁜 길로 가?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돌아올까요? 그럴 땐 정말 그 아이를 앉혀놓고 아들아, 딸아, 내가 너한테 더 많은 사랑 주지 못해서 내가 이렇게 탈선한 것 전적 내 책임이다. 어? 네가 아빠 엄마, 못난 아빠 엄마 만나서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거 우리가 책임을 느낀다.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아이를 돌이킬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항상 자기에게 책임을 느끼면서 상대방의 약점을 내가 담당하는 거, 여러분 그것이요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라고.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 부부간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부부간에 남편이 외도하든 아내가 외도하든 그럴 적에 어떻게 당신이 이럴 수가 있어? 배신감을 느낀다고 말이야. 아무리 그렇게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당신이 그런 것은 나에게도 저 책임이 큽니다 하고 자신이 책임을 느낄 때, 책임을 지려고 할 때, 여러분 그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지요. 그게 바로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어렵죠. 어려운 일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내가 지고 내 것으로 고백하는 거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많은 부부들이 갈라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상대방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그런데 그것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그 잘못을 내가 짊어질 때에 바로 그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고요. 바로 그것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 그것이 주님을 닮아가는 첫 번째 모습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입니다. 일 절 마지막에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나니. 바로 예수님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보다 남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삶은 딱 두 가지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이 있고요, 타인 중심의 삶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기 중심의 삶은 본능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야. 그런데 이웃 중심의 삶은 이것은 어떤 결단, 노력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자기 중심의 삶은 이것은 정말 정, 그냥 자연적인 삶인 것이고요. 이웃 중심의 삶은 이건 신앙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철저하게 이웃 중심의 삶을 사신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언제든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첫째. 그러니까 겟세마네에서도 그 체포될 때에 사실 예수님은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호출해서 체포 안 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자기를 위해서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호출한 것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도 사람들이 내려와라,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봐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라고 할 적에 하나님, 예수님은 얼마든지 내려올 수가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계신 거예요. 십자가 위에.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랑 살지 못합니다 라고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까지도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타 종교와 다른 것, 물론 다른 종교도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것은 다 금합니다. 웬만한 좋은 정상적인 종교는 다른 사람을 해하는 거 다 금하지 않습니까? 그러지만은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원수까지 사랑하라, 내 이웃 사랑하라, 그건 있습니다. 내 이웃 사랑하라 다 있지만은 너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런 것은 없잖아요. 근데 기독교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원수는 갚아야 되는 거예요. 갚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적인 사고방식 보게 되면 부모를 죽인 원수는 끝까지 따라가서 원수를 갚아야 어? 부모의 넋이 의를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수 갚는 끝까지, 그러다가 자기도 망하잖아요. 원수 갚다가. 그런데 성경은 네 원수를 사랑하라, 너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이 절에 보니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그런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삶, 그것이 선을 이루고 덕을 이룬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한 그런 삶이 쉬울까요? 쉽지 않죠. 이 일본의 기쿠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영국으로 유학 갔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을 다니는데 이 사람은 수학의 천재였어요. 수학을 전공하는데 항상 시험을 보면 이 사람이 일 등 하는 거예요, 성적이. 그러니까 이 영국 사람들이 좀 이렇게 뭡니까, 자존심을 상한 거예요. 이 자기들은 동양인을 아무래도 아래로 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동양인이 항상 일 등을 하니까 이 백인들이 좀 자존심이 상했어요. 그 브라운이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이 브라운은 항상 이 등을 해. 절대로 이 기구치의 벽을 넘지 못해. 예. 그런데 한 번은 이 기구치가요, 독감이 들려서 한 주간 동안을 결석을 했어, 학교를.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이 야, 이번 기말 시험에서는 이제 브라운이 일 등을 하고 일 등 자리를 이제 우리가 뺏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말 시험 이제 한 주간 동안 결석을 하고 다시 출석을 해서 기말 시험을 보는데 또 기쿠치가 일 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웬일인가 하고 알아봤더니요, 이 브라운이 매일 강의를 드리면은 강의 노트를 갖다가 준 거예요, 기쿠치한테. 음? 여러분, 자기가 경쟁자인데, 자기가 기쿠치가 아니면 자기가 일 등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브라운은 그랬습니다. 나는 기쿠치, 내가 독감에 들어서 학교를 빠졌기 때문에 일 등 자리에 내라는 건 나는 원치 않는다. 나는 일 등이 목표가 아니고 이 등으로 만족한 것이고, 나는 깨끗하게 살아가는 것, 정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인 것이지 일 등이 목표가 아니다. 그거예요. 음. 여러분, 그것이요 진정한 기독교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 여러분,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니지만은 그러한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남에게 무언가 준다고 하는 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요 주면서 느끼는 그러한 기쁨은 받으면서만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 그런 기쁨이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 어느 목사님 아들 결혼하는데 축의금 전혀 안 받겠다 그래갖고 다 이렇게 안 받았잖아요. 저는 사실 축의금을 갖고 왔는데 그 안 내니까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축하하면 당연히 좋아야 기분이 좋은데, 근데 엊그제 지난 며칠 전에 저녁에 같이 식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정말 우연한 자리에 같이 식사할 자리가 있어갖고 내가 그 목사님에게 이거 지난번에 내가 드리려고 했는데 그 자리가 없어서 못 드렸습니다 하고 내가 드렸더니 그분은 아, 우리 안 받기로 했다고 하면서 그냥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주고 나니까 마음이 훨씬 기쁜 거야. 예? 남에게 주면서 누리는 그 기쁨 누리는 거, 남을 기쁘게 하면서 누리는 기쁨, 바로 그것이요 예수님의 기쁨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막 슬퍼하며 죽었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것 때문에 주님은 기쁘시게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남을 기쁘게 하는 삶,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본받는 삶인 것을 기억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로, 무엇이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고 무엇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인가? 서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 오늘 이 마지막 절에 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서로 받으라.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 받으라는 말이 뭐예요? accept입니다. accept. accept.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관용. 그죠? 관용. 포용. 그런 말입니다. 바로 관용, 포용. 바로 예수님의 삶 자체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려면은 오 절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뜻이 같아야 되는 것이고요. 육 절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마음이 같아야 되고 뜻이 같아야 돼. 그래야 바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연약함을 다 받아들인 거예요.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이 와서 죽임을 당하게 됐을 적에 보통 사람들은 다 돌을 들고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 여인의 약함을 받아들인 거예요. 음? 포용하신 거죠. 관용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살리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사 장 바로 그 앞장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또 삼 절에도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니라. 하나님이 다 억셉트한 것을 네가 비판하지 말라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한 그 사람을 내가 비판하지 말라 그거예요. 우리는 나와 의견이 다르면은 그 사람을 자꾸만 비판하지 않습니까? 성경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할 수만 있으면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하라. 과거 성경은 그렇고 지금은 화목하라. 할 수만 있으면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하라, 화목하라. 여기 말하는 모든 사람은요, 물론 그 모든 사람의 의미는 제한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도 포용해야 할까요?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요, 우리도 대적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우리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음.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이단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까지 포용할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성경은 절대로 모든 사람과 평화하라고 그래서 이단까지도 평화라고는 절대 하지 않습니까? 요한서에 보게 되면은 이단들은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의 일에 동참하는 거다라고 말합니다. 예. 그렇지만은 여러분, 교리가 다르다고 또 교파가 다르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갖다가 거부한다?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우리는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무슨 뭐 순복음, 침례교 이런 그런 교파가 다른 것은 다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장로교만이 옳다고 다른 것들은 다 배척한다. 그건 옳은 것이 아니죠. 우리 예수님은 그 당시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병든 자, 약한 자들은 다 이렇게 포용했어요. 그렇지만은 아주 위선적인 지도자들, 위선자들, 거짓 선지자들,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책망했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롤 모델을 누구를 삼아야 할까? 사람마다 롤 모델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 세상 속에서도 애국심 하면은 애국심의 롤 모델은 정말 이순신 장군이나 뭐 안창호, 어떤 뭐 안중근 이런 분들은 다 정말 애국자인 거예요. 애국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최근에는 그 윤봉길 의사에 대해서 듣고요. 그분이 난 총각으로다가 그렇게 한 줄 알았어. 총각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에, 폭탄을 던져가지고서 일본 장군들을 죽이고 죽은 줄 알았는데 최근에 보니까 아이들이요 삼남매나 되는 거야. 나이 스물다섯 살 먹었고 그 당시에 애들이 삼남매나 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아내와 아이들이 있는 사람이 그렇게 가서 일을 했을까? 정말 대단한 거죠. 그게 애국심이에요, 애국심. 한편으로 보면 애국심이지만 이, 이 가정적으로 보니까 진짜 아주 잘못한 거 보니까 얼마나 이게 아이, 그 아이들이 고생했을까 생각하면. 그렇지만 여러분, 애국심 차용서 볼 적엔 대단한 거잖아요. 우리가 정치가 롤모델, 뭐 링컨이라든지 뭐 루스벨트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은 다 좋은 롤모델. 우리 신앙적으로 볼 적에도 뭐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 롤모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가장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할 롤모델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 롤모델은 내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고 그분을 따라가고 싶은, 본받고 싶은 그런 분이 롤모델입니다. 그러니까 롤모델은 내가 안 만나도, 한 번도 안 만나도 롤모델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멘토는 어떻습니까? 멘토는 실제로 가까이 있어야 그게 멘토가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성경적으로 볼 적에도 글을 통해서 멘토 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보통 우리가 말하는 멘토는 그래도 만나서 같이 이렇게 말 듣고 멘토지만은 롤모델은 여러분 역사적인 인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롤모델입니다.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닮아갈 수 있는 최고의 분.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최고의 그 롤모델의 모습이 뭘까요? 사랑이죠. 사랑. 사랑. 바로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죽기까지 사랑했다. 그런 사랑을 우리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의 남은 생화가 정말 주님처럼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본받아